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병원탈출을 위해 기능의학적 도수치료를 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상구쌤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주제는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픈데 아픈 곳이 중간은 아니고 왼쪽 혹은 오른쪽, 그러니까 한쪽 허리가 아파요. 왜 그런 걸까요? 입니다. 허리 통증은 평생 살아가면서 60에서 90% 이상의 사람들이 겪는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흔한 만큼 그 원인은 다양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많은 원인들 중에서 특히 한국인이라면 꼭 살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의자에 앉는 자세입니다. 대한민국은 좌식문화 생활권이며 그 어느 나라보다 학구열이 강하고 노동시간 역시 아주 긴데요. 그에 따라 어렸을 때부터 의자에 긴 시간 앉아가며 공부를 하고 성인이 되어서도 긴 시간 앉아서 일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 앉아있는 의자에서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한쪽으로 기울어진다면 기울어진 나쁜 자세 때문에 오른쪽 혹은 왼쪽 허리에 부담이 증가해서 우리는 오늘의 주제처럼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픈데 아픈 곳이 중간은 아니고 왼쪽 혹은 오른쪽, 그러니까 한쪽 허리가 아파질 수 있는 거죠. 지금 나오는 이 검사는 내가 오른쪽 혹은 왼쪽 어디로 더 많이 기울어지는지 나쁜 자세 습관을 찾아낼 수 있는 척추의 좌우 밸런스 기능 검사 방법입니다. 평소 많이 기울며 생활하는 쪽으로는 항상 그 자세로 몸을 잘 써왔기 때문에 자리에서 잘 일어날 수 있지만 그 반대 자세에서는 평소에 써보지 않는 어색한 동작이기 때문에 자리에서 일어날 수 없을 만큼 힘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잘 움직여지고 힘도 잘 들어오는 그런 방향으로만 몸을 계속 기울이며 생활할 것이고 척추의 좌우 밸런스가 무너져서 한쪽 허리가 아파지거나 최악의 경우 디스크 협착을 포함한 여러가지 척추 질환에도 노출되기 쉬워질 것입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픈데 아픈 곳이 중간은 아니고 왼쪽 혹은 오른쪽, 그러니까 한쪽 허리가 아파요? 왜 아픈 걸까요? 그 정답은 나도 모르게 한쪽으로 기울여 앉는 나쁜 자세 습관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스로 어느 쪽으로 많이 기울여 앉아있는지 체크해 보시거나 만약 판단이 어렵다면 기능의학적 도수치료를 할 수 있는 전문 물리치료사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쪽 허리가 아파서 앉는 자세 습관을 스스로 체크하고 싶은데 어떻게 체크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방법을 알려주세요. 상구쌤 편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원탈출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